네, 저희가 오늘 입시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Oh my god!
가장 먼저 한예종 희곡이 나왔으니까 한예종 희곡을 읽어야 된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인 기본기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 기본기를 말을 하자면 보컬에서는 어떻게 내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그리고 무용에서는 내가 몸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연기에서는 내가 의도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걸 먼저 체크하는 게 사월에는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일단 기본적인 입모양이 좀 많이 틀어져가지고 이런 입모양 고치는 거, 말소리가 호흡이 안 실려 나간다던가 이런 것만 좀 신경 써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연기가 이미 표현되어지고 있는데 더 표현을 해서 좀 과하다라는 코멘트를 많이 받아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내가 하고 있는 말을 왜 하는가, 그리고 그 의도, 의도에 집중을 해보는 걸 저도 연습 중입니다.
사월에 해야 되는 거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기본기.
기본기.
이유는?
왜냐면 일단 한예종을 끝나는 것부터 시작해서 수시, 정시가 들어가는데 그때부터 작품하기 바쁘니까 그때, 그때 뭔가를 만들어내야 할 것 같으니까 뱀.
그때 만들어야 되는 작품들을 준비하다 보면은 기본기를 연습할 시간이 없어요.
우와.
그래서 그때에 대해서 기본기가 부족하다는 걸 깨닫고 나면은 아, 그때 할 걸, 사, 오월쯤에 기본기 좀 다뤄둘 걸, 이런 생각을 분명 후회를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후회할 일 생기지 않도록 지금부터 열심히 기본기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가서도 기본기 훈련을 할 수 있겠죠. 잠만 줄인다면.
할 수는 있죠.
학원을 다녔을 때의 장점은 이미 학원의 연습실이 충분하기 때문에 따로 내가 비용을 들여서 연습실을 빌리지 않아, 않아도 된다. 보컬, 연기, 무용 선생님이 다 계시니까 코멘트를 받고 내가 어떻게 연습을 해야겠다라는 연습 방향, 그걸 정할 수 있다? 네, 그겁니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아, 일단 청강을 할 수 있습니다.
학원을 일단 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는 것도 분명히 큰 도움이 되니까.
음, 그 상대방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저런 코멘트를 받네? 그럼 나도 저런 코멘트를 나한테도 해당되는 얘기가 아닐까? 하면서 고쳐나가는? 네, 그렇습니다. 학원을 다녔을 때의 단점. 단점은, 어, 어떤 저희 학원의 연기쌤이 그러셨는데 그 예고에 지금 다니고 있는 애들은 일 학년 때부터 되게 치열하게 살고 있대요. 저는 보지도 못하고, 어, 듣지도 못해서 모르지만, 어? 그래서 약간 학원에 있는 애들만 보다 보니까 학원 밖에 있는 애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입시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그런? 네, 그렇습니다.
모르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사실 인지는 하고 있는데 학원의 단점이 아니지 않아 그거는?
Oh my. 그건 나의 단점이죠.
그치?
학원의 단점?
학원의 단점이 아니라
Oh my god!
아, 아, 하루살이처럼 살게 되는 거? 왜냐면 오늘 연습을, 나는 보컬을 하고 싶은데 내일 당장 자유연기를 보여드려야 하니까 그거를, 어, 연습해야 되고, 근데 어, 나중에 어떤 상황까지 보면, 어, 보컬 이 정도 한, 안 됐는데, 다 안 됐는데, 한 시간만 하고, 아, 나 지금 연기를 해야 하니까 하면서 연기 연습을 하게 되는, 약간 뭐랄까, 하루살이처럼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다음 수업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게 너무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을 선택합니까? 연습을 선택합니까?
연습을 선택해야죠! 그래, oh my god, 이거 너무 비참하잖아요?
아, 진짜 잠을 선택하지.
그래서, 어, 근데 저는 잠을 선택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잠을 선택하는 비중이 좀 많죠.
하지만 연습을 선택해야 하죠.
그죠?
그쵸.
난 학원을 다니니까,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니까 그것만으로도 나의 연습 시간이 조금 채워졌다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긴 합니다. 네.
선택의 폭이 좁아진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선생님들께서 말씀해주시는 팁 같은 것들, 그런 것들만 신경 쓰다 보니까 음. 본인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해져요. 진짜.
음,
그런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자, 혼자 할 때 장점. 일단 혼자만의 시간이 아주 많아요. 일단 혼자만의 시간이 많으니까 그만큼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아주 많아요. 진짜.
음,
그래서 연기 한 장면을 보고 연기를 연습하더라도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물론 연기는 답이 없지만 보통 학원을 다니면 선생님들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가잖아요.
음,
혼자 했을 때는 그 요구해지는 답을 얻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감정의 폭이 엄청 넓어지는 거죠.
음,
뭐 그런 장점도 있고요. 나한테 필요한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
음,
내가 이게 부족하니까 이걸 먼저 해보자 하는 그런 거를 뭐 내일 당장 수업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구제받지 않고 그런 거 내 생각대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장점인 것 같네요.
음,
단점은 일단 혼자 있으면 나태해집니다.
음.
아주 나태해져요. 잠이 많아지고요. 일상생활이 되게 무기력해져요. 혼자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다 보면은 그 무기력해지는 것을 잡고 연습을 해야 돼요. 진짜. 혼자 있을 때 연습 안 하다 보면은 와르르 무너집니다. 일 년 동안 했던 거 일주일이면 무너집니다. 정말. 혼자 있을 때 또 단점은 연습 공간이 없어요. 집에서 하다 보면은 기본적인 연기들 뭐 말하는 것쯤은 할 수 있겠지만 노래 못 불러요.
어,
혼자서 집에서 부르면은 뭐 위, 윗집에서 신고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비용적인 게 부담이 됩니다.
음,
연습실이 빌리려면 아주 비싸요. 연습실이 또 일주일 동안 매일 빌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한 달에 뭐 여- 많이 빌려봐야 열 번 이렇게 빌릴 수밖에 없는데 평범한 사람이라면은 이런 게 좀 단점인 것 같네요 또.
음, 되게 비싸. 아, 진짜 제가 고삼이라면 일단 제가 노래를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어떤, 어떤 식으로 내 몸 안에서 어떤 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먼저 인식을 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그걸 적용시켜서 연습을 하고, 그게 안 된다면 훌- 어떤 훈련 방법을 찾아서 그걸 훈련을 하고, 그리고 연기, 의도, 그리고 연기, 의도, 목적, 그런 걸 찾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는 진짜 되게 감으로만 했으니까. 어, 이거 되게 화나, 화나, 화난 사람이 읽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이러면서 막 화내고. 그리고 무용도 그냥 진짜 유연하기만 되는 줄 알았어요. 뭔가 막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몸동작이 왜 몸동작이 하고 있는지 모르고.
음.
근데 심지어 제가 고삼 때는 무용도 안 했어요. 왜냐면 노래 듣기였으니까.
고삼 생활에 돌이켜보고 지금 느끼는 건 진짜 연기든 노래든 감으로 했구나. 딱 그걸 뼈저리게 느끼는 게, 왜냐면 컨디션이 좀 좋은 날은 노래가 잘 돼요.
아, 뺨. 어, 너무 잘 돼.
연기도 잘 돼요. 근데 컨디션이 좀 안 좋다, 뭐 목 상태가 조금 아프다 하는 날에 아무것도 못 해요.
집까지.
네, 집에 가서 쉬기만 하고, 물론 아플 때는 쉬어야 됩니다. 쉬어야 되는데 매일 그런 날이 이제 늘어나는 거죠.
응.
열심히 연습을 해서 기본기가 깔려진 상태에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컨디션이 좌지우지 될 필요가 없는데 기본기가 깔려 있다면요. 근데 그때는 감으로 연습했으니까 너무 컨디션에 따라 달, 달라지는 거예요. 하루는 잘하는데 하루는 못하고 또 하루는 잘하고 하루는 못하고 이렇게 되면은 시험 보는 날 컨디션이 안 좋으면 망하는 겁니다. 진짜로.
약간 조증과 울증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날은 잘 되는데 이날은 안 되고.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Oh my God. 이게 안 돼. 어, 쌤 저잖아요? 맞지요? 너무 할까?
아, 고삼 때 또 느꼈던 거. 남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진짜. 누가 하는 말, 뭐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동- 옆에 있는 친구들, 내 주변 동료들이 하는 말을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아,
뭐 그거에 다 맞다고 할 순 없지만 그 이야기들을 귀로 들어야지, 아, 내가 이런 문제가 있구나 하고 느껴야 되는데 고삼 때는 그걸 못 느꼈어요. 그래서 이런 문, 누구 선생님이든 동료들이 이렇게 저한테 말을 해줘요, 문제점을.
응,
근데 이걸, 아, 내가 뭐가 틀리다는 거지 하면서 고집을 부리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헤어날 수 없는 늪에 빠집니다.
응,
그러다 보면 더 연습 안 하게 되고 더 우울감만 심해지겠죠?
응. 그때는 진짜 고삼 때는 진짜 순도 백 퍼센트 감으로 했죠. 내가 지금 어떤 짓을 하고 있는가를 진짜 전혀 몰랐죠. 하!
고삼 때 경험했던 거를 재수에 또 경험하는 거잖아요, 저희는. 그게 암- 엄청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고삼 때 오디션 한 번이라도 봤잖아요. 시험, 시험장 들어가 봤잖아요.
어.
그게 진짜 큰 도움 될 거고요. 그냥 오디션 같은 뭐 남들 앞에 설 기회가 있으면 한 번이라도 더 나가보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생각났어요. 고삼이랑 지금의 차이점. 고삼 때는 하기 싫은 걸 안 했어요. 진짜 만약에 연기가 되게 되게 하기 싫어.
맞아.
그럼 연기를 아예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 연기를 해야 된다는 걸 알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뼈저리게 느끼죠?
네. 그래서 되게 하기 싫은 것도 나한테 필요하다는 걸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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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게 된 거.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그 특기 내가 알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특기 말고도 다른 것을 해야 나에게 경쟁력이 생긴다는 걸 안다는 거. 그게 좀 차이점인 것 같아요. 뱀.
마침요?
Oh my god, 고삼이 나요. 나에게? Oh my god.
어우, 진짜 이건 하, <laughs> 못하겠는데.
음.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저희한테 필요한 거? 이런 저의 주관적인 이런 생각이고요. 제발 다 같이 원하는 대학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뭐 이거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잖아요. 저희가 느꼈던 걸 못 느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못 느꼈던 걸 느낄 수도 있어요.
음.
그건 모두 사람마다 다르니까 아, 이건 맞는 것 같으네 하는 것만 들으시면 됩니다. 좀 이거 아닌 것 같으네 하면 그냥 버리시면 돼요.
음.
저희 말.
이게
저희 말이 마, 저희 말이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듣고 싶은 것만 들으시면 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 된다 싶으면 좀 더 이제 본인이 연습을 하겠죠. 저희가 오늘 하는 모든 말의 주제가 결국 연습이니까 연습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정말. 화이팅! 모두 붙읍시다.
하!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이 어, 보시는 분들한테 꼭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든 거니까요. 보시면서 연습도 열심히 하시고 많은 것들을 또 얻어내시길 바랍니다. 자, 입시생 여러분 힘내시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